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낭만닥터 최사부가 간다의 최사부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예상과는 달리 낭만닥터 김사부가 차정숙한테 시청률에서 완전 밀리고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저희 구독자가 삼백 명을 넘어서지 못한 이백구십 명 언저리에서 꽤 넘지 못하는 그런 원인일 수도 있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네?
아, 글쎄요. 저는 이제 이 원인을 무리한 설정과 그 박소희 팀장의 어떤 그 독단적인 기획과 이런 것들이 총체적 난국으로 인해서 나타난 결과가 아닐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해봅니다.
지금 박소희 팀장은 오늘 안 보이네요?
아, 오늘 도망갔어요.
그죠?
아, 오늘 또 자기 또 뒷얘기하는 거 알고 <laughs> 아직 잘리지 않아서.
아, 잘린 건 아니죠? 아, 예.
<laughs> 아, 그 위험한 상태다.
위험하다. 그죠? 예, 아주 위험한 상태다.
저랑 아직 아슬아슬한 상태다.
예.
하지만 이제 낭만 닥터 최사부가 간다는 고품격 의학 토크쇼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신경과 환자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고 최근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그리고 저희 병원 블로그에서도 가장 많은 조회수를 보이고 있는 대상포진 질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럼 스치기만 해도 찌릿찌릿한 통증이 느껴지는 대상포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포진은 어떻게 생기나요?
음, 전염이 되느냐 뭐 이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이제 대상포진이 어떤 질환이고 왜 생기는지를 아는 것부터가 우선 굉장히 중요하겠죠. 대상포진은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이제 원인입니다. 이제 체내 신경절에 이제 원래는 이렇게 잠복해 있고 면역력이 약해질 때 그 활성화돼 가지고 신경 어떤 반응으로 이제 올라오게 되는 질환입니다. 먼저 이제 피부 질환, 피부 반응이 올라오고 포진이, 가피가 생성이 되게 되고 신경 통증이 굉장히 심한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릴 적에 보통 이제 수두가 걸린 적이 있다면 그 바이러스가 몸 안에 숨어 있어요. 어, 신경절에 계속 숨어 있다가 그 숙주, 그러니까 사람이겠죠. 저희 사람이 이제 면역력이 약해질 때 신경을 타고 재발해서 염증을 일으키고 아까 말씀드린 어떤 그 신경통증이라든지 피부 반응 이런 것들이 올라오게 되는 질환입니다. 결국은 이제 면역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나타나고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생기는 어떤 질환의 일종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렸을 때 수두 한번 걸리고 있다가 뭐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면역력이 떨어지면 대상포진이 재발하게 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피부과 가야 되는지, 뭐 마취통증의학과에 가야 되는지, 뭐 신경과에 가야 되는지 좀 많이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떤 증상이 있으면 신경과 전문의를 찾아가야 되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대상포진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이제 구독자분들은 아마도 피부 질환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물론 이제 제일 눈에 이제 직관적으로 보이는 게 이제 피부 두드러기가, 가피가 생성되고 그리고 포진이 생성되는 어떤 피부 병변이 특징적이기 때문에 피부과를 가야 되느냐 보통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면역 체계와 신경 체계에 관련된 어떤 질환이기 때문에 이 통증을 조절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신경 통증, 그러니까 신경절을 따라서 그리고 근육 어떤 신경절을 따라서 굉장히 심한 타 들어가는 통증이 이제 특징이기 때문에 이 통증을 같이 조절해주고 그리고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를 같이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내과, 신경과에서 먼저 치료를 하고 피부 질환도 같이 치료를 해야 되는 질환으로 알게 됩니다.
자, 우선 초기 증상은 어, 통증과 함께 피부가 오돌토돌 올라오는 발진이 주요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이제 감기 몸살과 같은 통증들이 나타나고 발열과 오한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리고 대상포진이 특히 이제 신경과에서 이제 많이 봐야 되는 이유는 얼굴 쪽에 나타나는 경우에는 굉장히 심한 신경통, 작열통 등이 나타날 수가 있고 가려움증으로 인해서 굉장히 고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두경부, 얼굴 쪽 가까운 곳에 대상포진이 나타나면 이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중추신경계로 넘어가서 뇌수막염이나 뇌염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면역이 저하된 환자분들한테 이런 대상포진이 흔히 생기기 때문에 두경부에 생기는 대상포진은 특히나 더욱더 신경 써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한 사, 오일 정도 이후에는 뭐 띠 모양의 발진이나 수포가 발생을 하죠. 그리고 얼굴, 손, 허리, 허벅지 등 환자마다 다른 여러 가지 부위에 나타나고 수포가 생기고 신경통이 생기고 그리고 나서 뭐 이후에 가피가 생기면서 회복이 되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 이런 증상들은 자연스럽게 회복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아까도 강조했다시피 굉장히 심한 통증을 호소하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에게 진료를 빨리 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오엑스 퀴즈. 그럼 대상포진은 전염이 되나요?
그러니까요. 처음에 먼저 저한테 살짝 말씀을 해주셨던 내용인 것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딱 보면은 대상포진 그 병변이 굉장히 전염병처럼 무섭게 보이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특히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 가피가 형성되고 그러게 되면 굉장히 색깔도 진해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딱 보면 어, 이거 전염되는 거 아닌가 걱정이 돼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입원해 주세요. 격리시켜 주세요. <laughs> 요즘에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대상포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서 전염력에 대해서 오해를 좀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상포진은 몸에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저하될 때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대상포진이 전염이 되느냐라고 봤을 때 우선은 정답은 아니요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이러스들은 면역력이 저하된 환자분들한테 숨어있는 신경 바이러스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지 외부에서 전염된 바이러스 질환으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다만 수두 바이러스를 지니고 있지 않거나 예전에 어렸을 때 수두를 겪지 않았거나 면역 저하가 굉장히 심한 환자들 같은 경우, 혹은 신생아 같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접촉하게 됐을 때 전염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전염되는 질환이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면역 저하 환자, 굉장히 고령의 암 환자 아니면 신생아들은 전염성 위험성도 있다라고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상포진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네.
대상포진 치료는 사실은 초기 치료부터 후유증에 관련된 치료부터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단계에 따른 치료가 있지만, 자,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 처음 이제 포진이 나타났을 때 어떤 치료를 하게 되는지부터 시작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항바이러스제, 진통제, 항염증제 뭐 이런 것들을 신경통증약과 같이 치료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피부 반응 자체에 대해서 바르는 항바이러스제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고 치료도 같이 필요하고요. 통증을 관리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항염증제와 진통제가 필요한 거겠죠. 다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항바이러스제인데, 이 항바이러스제를 제대로 된 용량으로 그리고 적정 기간 치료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환자분들, 특히 뭐 면역력이 안 좋은 분들, 굉장히 심한 당뇨가 조절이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 약을 먹으면서 갑자기 콩팥 기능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위장장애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어, 처방의사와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적정량 용량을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통증 치료도 중요한데요. 이 통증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만약 단순 또 적정량의 그냥 먹는 진통제로 조절이 안 된다면 주사제라든지 아니면 통증 차단 시술 같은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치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